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밖에 없고 예수 한 분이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인사할까요? 예수 한 분이면 됩니다. 예. 예. 오늘 기도해 주신 분 이 교회 장로님 맞지요? 예. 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오늘 설교할 내용을 다 기도해서 담아주셔가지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 복음 중에 아, 최고의 복음, 그것은 주님이 내 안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 이거보다 더 황홀한 소식이 어디 있을까요? 최고죠, 최고. 네. 그런데 간혹 오해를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이 부분을 아, 육신을 가지고 있는 주님으로 보고 어떻게 육신을 가지고 있는 주님이 내 안에 있느냐, 이렇게 아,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은 아, 육신으로 가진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게 아니라 영으로, 영으로 아, 주님이 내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예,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누가 그가 우리 안에 뭐 하시는 줄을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안다. 아멘. 예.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주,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신 사람은, 영접한 사람은 성령이 내주하시고요. 또 아, 그때 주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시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주님과 내가 연합한다, 이런 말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어디 안에 계십니까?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주님이 계신다는 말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늘 동행하는 그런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안에 주님이 거하시죠? 아멘입니다. 당연한데, 그러면 여러분 안에 주님이 거하신다는 증거가 뭐예요? 증거. 이 증거를 또 얘기하면 자칫 움츠릴 수 있는데, 아, 증거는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마음 편해요. 또 내가 아, 사랑이 있어요. 또 은혜가 있어요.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증거예요. 근데 조금 부족한 게 있는데, 여러분, 슬픈 일을 당하면 내 안에 기쁨이 사라지죠. 평안이 사라지고 또 뭔가 어려움을 당하면 또 슬픈 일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당하면 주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던 분 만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 만나면서 사랑보다 은혜보다 내게 다가온 문제가 더 커서 이게 사라질 때가 있는 것이죠. 이럴 때마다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증거가 진짜 증거인지라고 혼돈할 때가 있는데요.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뭐냐? 성경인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고 성경을 통해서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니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했다는 이 놀라운 사실, 이 놀라운 복음이 여러분에게 실제가 되어져서 정말 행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시면 인사할까요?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clears throat> 예, 근데요, 아쉬운 것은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신다는 것을 이론적으로 알거나 또는 어, 그렇게 계신 것처럼 이렇게 살아가서 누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내가 교제를 누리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있는가 보다, 그렇게 하는가 보다 하면서 우리가 그냥 아는 척 믿는 척 하며 살아갈 때가 많아요. 이게 뭐냐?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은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어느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에 가면 예수님을 만날 텐데, 주님을 만날 텐데 그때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인사를 할 것 같습니까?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한 거예요. 대부분이 이런 인사를 할 것 같다는 거예요. 무슨 인사냐? 만나서 반갑습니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언제 인사한 거예요? 한 번도 뵙지는 않았지만, 만나보지 못했지만 오늘 제가 소문 많이 들었던 대로 진짜이네요. 이거죠. 그죠? 경험하지 못했지만 이제 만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말을 우리 교인들처럼 웃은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심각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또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다고 하지만 또 성경도 알고 천국도 믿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하는데 이게 감동이 없을 때가 많아요.
승질 하나 바뀐 것도 없고 또 불평과 원망 그대로고 또 여전히 두려움과 염려는 사라지지 않고 더 많이 있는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과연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가? 여러분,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진짜 내게 실제인가? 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주님이 계신다면 그분과 실제적으로 교제를 이뤄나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몫이고, 그리고 그 살아감을 통해서 누리는 것도 역시 우리의 몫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삶이 여러분에게 실제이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고백 하나 할게요. 고백. 뭔 고백이냐면요, 철야 마치고 집에 가서 혼자 혼자 축구를 봤습니다. 아, 그것도 새벽 네 시까지요. 제가 미쳤죠. 아, 그 네 시까지 축구를 보다 보니까 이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다섯 시까지 뜬 눈을 세웠는데, 야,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 네가 미쳤지 미쳤지 하면서 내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하면서 후회를 했는데, 그런데요, 축구를 보면서 내내 제가 불안했어요. 왜 불안했냐면요, 축구가 하는 과정에 지고 있어서 불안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다가 질 것 같아서 불안하더라고요. 아니, 축구를 보면서 내가 불안한 것 참 이게 좋지 않은 거거든요. 축구를 하다 보면 어떤 때는 이길 수도 있지만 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좀 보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불안한 거예요. <laughs> 불안한 거예요. 괜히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 이 가끔 가다 이렇게 관중들을 티비 보면 축구할 때 보면 비치잖아요. 그러면 자기 얼굴 나왔다고 막 좋아하잖아요. 아, 그렇게 좀 보면 좋은데 내내 불안한 거예요. 야, 눈도 아프고 불안하고 내가 왜 불안한 가운데 티비를 보고 축구를 보고 있어야 돼? 아이, 잘 하더라. 티비 끝나고 하는데 끌려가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게 내 마음이 아니고 주님 마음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기도했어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가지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이 마귀야, 생명을 주고 더 풍성케 하시는 예수 이름으로 불안한 마음은 떠나라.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나 불안한 마음이 없어졌을까요? 그대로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또 기도했습니다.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몇 번 했는지 몰라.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편안해지면서 이 불안한 마음이 없어지면서 아, 끝까지 이제 중간, 아, 뭐지? 아, 뭐지? 연장전까지 제가 다 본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연장전까지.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제가 기도해서 축구를 이겼다, 이게 아니고요. 내 안에 계신 주님과 이게 실제적인 교제가 없으면 순간 불안해지고 순간 원망이 찾아오고 순간 불평과 두려움이 밀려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이 실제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은혜로 다 덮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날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주님은 우리와 평생 교제하기를 원하셔요. 우리 말씀 한 군데 보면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보면 우리를 부르심의 이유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너희를 불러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뭐하게 하시는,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뭐 하시다고요? 미쁘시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교제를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게 되지요. 말씀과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또 우리는 기도로 서로 대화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주님과 교제는 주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주님을 통해서 기뻐하는 데에 아주 필수적인 것이죠. 여러분, 기도의 유익 다 알고 있죠? 기도의 유익은 문제 해결에 큰 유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더 큰 유익이 있는데 그것은 기도 중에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어지고 그렇게 교제하는 가운데 문제 해결의 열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더 깊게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기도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어, 하나님께서 하시려고자 하는 일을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뜻한 바를 하나님 혼자 다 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기도란 방법을 통해서 역사하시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그런 말씀을 또 하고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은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보여주는 말씀인데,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간 지 이 년쯤 내에 그 나라의 왕이 꿈을 꿨는데 세계 정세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에 대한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그 꿈을 가지고 너무너무 이 왕이 괴로운 거예요. 이게 꿈이 대체 무슨 꿈이지? 이 꿈을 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안 되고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자들 다 불러놓고 너희들 꿈 해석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요, 아, 웃긴 건요, 꿈을 해석하려면 꿈이 어떤 것인지 가르쳐줘야 하잖아요. 근데 꿈을 안 가르쳐주고 어떤 꿈인지 그리고 그 꿈이 무엇인지를 해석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해석을 해요? 누가? 아무도. 만약에 너희들 어떤 꿈인지 모르고 어떤 꿈인지 해석 못하게 되어지면 다 죽을 거야. 집도 불살라질 거야. 그리고 만약에 누군가 해석을 하게 되어지면 그에게 큰 영광이 있으리라. 그렇게 선포를 하고 막 다구치는데 누구도 그거를 해석 못했어요. 말도 못하고. 그래서 드디어 죽이려는 상황까지 발생되거든요. 십삼 절에 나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왕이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왕이 명령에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다. 다니엘과 친구까지 포함해서 다 죽게 됐던 상황이에요.
이때 다니엘이 정말 용기가 대단하죠. 자기가 무슨 꿈인지 그리고 무슨 뜻인지 알려주겠다 호언장담합니다. 그리고는 그가 했던 행동이 뭐냐면요, 먼저는 친구들을 찾아가서 기도를 해요. 이 장 십팔 절 말씀 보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쭉 말씀하면서 친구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구하게 하니라 라고 부탁하죠. 여러분, 사실 다니엘은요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지혜가 얼마나 뛰어나면 당시에 지혜자들, 세상에서 내놓으라는 지혜자들보다 무려 몇 배가 더 뛰어났습니까? 몇 배 나가요? 몇 배요? 열 배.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됐을 때 그 지혜를 가지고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우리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머리 잘 돌아갑니까? 안 돌아갑니까? 잘 돌아가지요. 저도 그래요. 잘 돌아. 어떻게 해결할 것이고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이다. 다 나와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보다, 아니 그 당시에 최고의 어떤 지혜자들보다 무려 열 배나 뛰어난 이 다니엘이 그러지, 그러지 않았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십육 절에 보십시오. 십육 절. 다니엘이 친구들에게 부탁을 하기 전에 그런 말을 합니다. 다니엘이 들어가서 누구에게 구합니까? 왕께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 왕 앞에 못 나가요. 왜? 죽이려고 하니까. 근데 담대하게 왕께 나가면서 무엇을 부탁합니까? 시간을 주시면. 시간을 준다고 하면은 시간을 주 왕에게 그 해석을 내가 알려드리다. 왕이 원하던 바 아니에요. 조금도 안 가르쳐주고 해석을 원하는 것을 왕에게 지금 다니엘이 해주겠다는 거예요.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런 배짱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 거죠. 여러분, 그 근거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는가 하면 십팔 절 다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아까 안 읽었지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뭐 하게 했다는 거예요? 구하게 했다. 이 구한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베아입니다. 베아. 근데요, 이 단어를 똑같이 사용하는 곳이 있어요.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 왕이 명령이 내림에, 왕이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뭐 했다? 찾았더라. 이 찾았더라가 바로 베아. 아까 구하더라 그도 베아고 찾았다도 베아예요. 여러분, 이 차이가 뭐냐면요, 지금 느부갓네살은 누구를 찾았습니까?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아, 자신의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켜서 그 사람들을 전가, 그 죽일 사람들을 찾고 있는 거예요. 즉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거기에 집착했던 사람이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 그래서 자기 힘으로 모든 걸 조금 해결해 보려고 했던 사람이 누구였느냐? 느부갓네살이었죠. 그런가 하면 다니엘이 지금 누구를 찾습니까? 문제 뒤에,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힘으로 해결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묻고 나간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사람을 대표하는 사람 느부갓네살은 눈에 보이는 것을 찾았지만 하나님이 있는 사람을 대표하는 다니엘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문제 뒤에 숨어서 문제 뒤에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왜요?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자에 나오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떤 배아를 추구하시나요? 어떤 배아를? 자기 힘으로 어떤 걸 좀 해보려고 해보는 그런 배아인가요? 아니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걸 확신하며 나가는 그 배아인가요? 기도라는 것이 뭐냐? 기도라는 것은요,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묻는 것, 그 통로가 바로 뭐냐? 기도라는 것. 그럴 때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어지고 그런 모든 과정 속에서 얻어진 결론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것을 더 깊이 알아가는, 알아가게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까지 얻게 되는 것이죠. 오늘 드디어 꿈을 해석하고 그리고 그 꿈에 대한 답을 시원하게 들었던 느부갓네살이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결론이죠. 이 장 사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엎드렸다는 거예요. 그 다니엘에게 엎드린 것이 아니라 사실은 다니엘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께 엎드린 거죠. 그리고 약속한 대로 그를 영광, 영광 올려, 영광, 그에게 영광을 올립니다. 근데요, 중요한 게 사십칠 절 말씀이에요. 자, 여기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리라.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주고 싶은 결론이 뭐예요? 다니엘이 스타가 됐다. 물론 이 일을 통해서 다니엘의 역사가 바뀌죠. 스타가 됐다. 그거보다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잖아요. 하나님이야말로 참신이다. 모든 왕의 왕이다. 하나님이 없던 느부갓네살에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결과가 뭐냐? 기도의 결과라는 것이죠. 어느 교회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그 교회를 담임한 목사님이 인간적으로는 많은 공부를 하신 분이 아니셨어요. 그래서 늘 이게 자기에게는 이제 어떻게 보면 핸디캡이었어요. 그런데 교회는 부흥해요. 그 이유가 뭐냐? 늘 목사님은 자기의 무능함을 알고 학벌이 짧은 걸 알며 하나님께 늘 무릎으로 하나님 앞에 이제 나가면서 목회를 했던 건데, 그래서 교회가 부흥했어요. 그런데요, 그 교회에 아, 대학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이 이상한 소문을 퍼뜨렸어요. 우리 목사님 무식하다. 우리 목사님 무식하다. 설교하는 것 좀 봐. 저것 좀 봐. 하면서 자꾸 목사님을 험뜯는 거예요. 근데요, 이 소문이라는 것이요, 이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목사님 귀에 들어간 거예요. 그렇잖아도 자기 학벌이 낮은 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못한 거에 대해서 늘 핸디캡을 가지고 있었던 목사님이었는데, 아, 이 소문을 들으니까 아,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나를 봤을 때 목사님은 무식한 목사님, 목사님 무식한 목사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자기를 쳐다볼 것이라 생각하게 되어지니 기도도 안 나오고 설교 준비도 안 되고 상심이 되어서 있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심을 하고 교회에 사표를 내고 떠났어요. 이제 시골에 가서 개척을 하게 됐는데, 그리고는 다시 교회 목사님을 청빙을 했는데, 이번에는 진짜 외국에 유학을 갔다 오시고 학벌도 대단하시고 설교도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을 초빙을 해서 이제 교회를 이제 가게 되는데, 근데요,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거예요. 자꾸 자꾸 침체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 입장에서요, 교회가 부흥이 되면 참 좋은데 교회가 침체되면요, 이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게 다 나 때문에 그렇구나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책을 하게 되어지고 모든 원인을 자기에게 찾아요. 제가 그런 거거든요. 저를 보면 그래요. 이 목사님도 왜 그렇지? 왜 그러지? 고민을 하는데 어느 날 밖에 갔다 오다가 마침 제 교회에 시차 사찰 집사님이 계셔서 물어봤어요. 집사님, 제가 하나 물어볼 텐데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성도 입장에서 옛날 목사님하고 나하고 차이가 뭐예요? 그랬대요. 그랬더니 고민을 하다가, 목사님, 목사님 참 훌륭하십니다. 학벌도 뛰어나고 설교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등등등 하면서 이 잘하시는 게 막 얘기하니까 목사님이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랬더니 사찰 집사님이, 근데요, 한 가지 옛날 목사님하고 지금 목사님 다른 게 있는데, 옛날 목사님은 강대상에서 늘 보면 무릎 꿇었는데요, 목사님은 무릎 꿇은 것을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굉장히 찔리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찔렸던지 그날부터 기도를 시작했어요. 밤에 기도하는데요, 환상을 봅니다. 본당을 보니까 우리 교회예요. 그리고 자기네 교회죠. 그러니까 그런데 꽉 차 있는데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요, 설교를 하는데 설교가 안 나가는 거예요. 또 성가대가 찬양을 하는데 찬양이 안 나가는 거예요. 성도들이 여기 찬양을 하는데 찬양이 하나도 안 나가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는데 저 뒤에서 찬송 소리가 하나 올라가는 거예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하면서 찬송 소리가 올라가는데 누구지? 이렇게 봤더니 그 교회에 다니는 권사님입니다. 그 권사님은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늘 기도로 살았던 권사님이었어요. 그때 그 목사님의 환상 중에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 기도 없는 설교는 말은 되지만 말씀이 아니구나. 기도 없는 찬양은 화음 맞춘 노래는 될지 모르겠지만 하늘로 올라가는 찬양이 아니구나. 교인들도 기도하지 않고 찬양하는 것은 가수의 노래에 불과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기도보다 앞서면, 기도보다 기도가 없는 것은 다 이런 일이 있구나 하면서 그 뒤로부터 기도를 가장 우선순위로 두면서 목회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 목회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을 제가 어느 날 알았던 적이 있어요. 예, 그런데 이게 성경에서 전체 흐르고 있는 맥이더라고요. 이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말씀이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너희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라 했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이제 그러므로가 결론이잖아요. 결론. 근데 내가 첫째로 권한다. 그래서 첫 번째로 권하는 것이 뭐냐? 지금 이제 디모데전서는 디모데에게 목회를 잘하라는 차원에서 보낸 편지거든요. 근데 첫 번째로 내가 너에게 권하는 것, 첫 번째가 뭐냐? 목회에서 첫 번째가 뭐냐 이거거든요. 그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 기도, 도고, 감사. 이걸 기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미를 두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건데 하나, 하나의 기도예요, 기도. 그래서 목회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첫 번째는 기도야. 기도. 디모데 너 기도보다 먼저 앞서면 안 돼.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이 말씀 읽으면서 그렇구나. 목회에서 기도보다 더 우선인 것은 없구나. 더 중요한 건 없구나. 제가 그렇게 이제 깨달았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목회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에게 해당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은요, 여러분 기도보다 앞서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기도가 필요 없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은요 항상 보면 중요한 일을 앞에 두고 항상 기도하셨어요.
공생애를 앞에 두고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고요. 열두 제자를 선택하기 전에 꼭 기도를 하셨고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기 전에 그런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그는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목회라는 과정 중에 보면 항상 기도를 언제나 어, 뒷순으로 두지 않고 먼저 하셨던 걸 보게 되어지죠. 여러분, 그러셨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셨던 이유가 뭘까요? 단 하나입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셨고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생활에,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첫 번째가 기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셔요. 왜요? 교제하고 싶어서요. 왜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왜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요. 그러나 우리는 기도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문제 해결이 되고 말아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바꾸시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를 원하시는 거, 문제 있을 때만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늘 주님과 소통하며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걸 기억하면서 여러분, 기도가 여러분 일생에서 가장 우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몇 번째입니까? 문제 해결이 있을 때만 필요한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의 순서입니까? 이제는 기도가 여러분의 인생에서 또 신앙에 있어서 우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주보에 아, 설날 가정예배 순서지와 함께 이런 책자도 하나 넣어드렸는데 있나요? 받으셨나요? 한번 받으시면 이렇게 한번 보여줘 보세요. 저는 확인을 의심을 많이 하게 돼서 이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자꾸 의심만 생겨요. 아, 있군요. 네, 이건요, 기도 플러스 전도 노트예요. 기도 노트와 전도 노트. 이 한 페이지를 열면 이제 한 장을 넘기면 어 이제 어 기도가 아침에 열쇠가 되고 저녁에 자물쇠가 되게 하라, 그 말이 있고, 뒤에 보면 성경 암송 카드가 나와요. 여기 보면 일 구원의 확신, 이 기도 응답 확신 보면은 있는데, 여기 보면 이 번 기도 응답 확신 해가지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보면 가로 열고 뭐라고 써 있어요? 지구 써 있는데, 이 지구가 뭐냐? 예, 지금 돌아가는 지구가 아니라 예, 이 암송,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이 최소한 이 삼십구 절을 암송해야 된다 해서 이렇게 써놨어요. 그런데 예, 삼십구 절 안에 이 지구는 뭐냐? 첫자에 첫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으나 구, 구 첫자에. 그래서 요 지구라면 암송할 때 이 지구를 생각해서 암송하면 훨씬 더 쉽게 암송할 수 있고요. 자, 그렇게 하고 한 장을 쭉쭉 넘기면 기도 노트가 나오는데, 우리가 기도 노트가 참 중요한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나름대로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성령 인도함을 따라서 생각나는 거, 기도 제목을 생각날 때마다 여기다 적으셔야 돼요. 적으시. 이 아니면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적어놓고 기도를 하다 보면요, 야, 이게 재미가 있어요. 무슨 재미? 야, 기도하는 재미도 있지만 응답의 재미도 있는 거예요. 야, 내가 언제 기도 시작했는데 언제 응답을 하셨구나 하고 하면서 기도 응답에 대한 그 확신도 여기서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날짜를 적고 기도를 시작한 날짜를 적고 그리고 기도 내용을 적고 그리고 응답을 했으니까 또 옆에다 응답을 쓰시면 되겠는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쭉 뒤로 넘어가게 되어지면요. 예, 여러분 밑에 보면 페이지가 나오는데 사십삼 페이지 여기 전도노트가 나와요. 전도노트. 이 전도노트가 뭐냐면요, 우리가 전도 대상자가 있지 않습니까? 전도노트 꼭 적어, 전도 대상자를 적어야만이 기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노트에 대한 대상자 적고 또 전도를 위해서 열심히 이제 해야 되겠죠. 이걸 이렇게 적어놓고 이걸 작게 작잖아요. 그래서 포켓용이고도 하고 성경책에다 딱 넣고 다니면 저도 이렇게 넣고 다니고 계세요. 이거 제가 잘 알고 있는 목사님이 만들으셔서 우리 교회도 이렇게 플러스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수고가 있는 건데 여러분 활용을 하지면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활용을 해서 기도 노트, 뭐 여러분 지금 기도 노트를 나름대로 쓰고 있으면 그거 쓰시면 되겠고요. 없으시면 요걸 활용해서 활용해서 여러분 기도의 응답과 또 기도가 여러분에게 의무가 아닌 또 축복이고 즐거움이고 기쁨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어를 한번 따라서 볼까요? 마지막으로 기도보다 앞서자. 네, 여러분 기도보다 앞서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교회, 우리 교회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